상님 제가 다시 보내드릴게요.
잠시만요. 아, 이거 제가 잘못된 걸 수 있어서.
예.
여기 왔을 때 항상 해야 되는 게 있다고.
뭔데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아, 이걸 하라는
준비 운동 하고 와야죠.
넷, 어, 어, 어,
거.
아, 이거 준비 운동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아, 준비를 해야지.
아, 해야 돼?
돼.
예, 해야 돼, 해야 돼.
청렬.
아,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아, 여기서 쇼핑하고 계신데?
자, 이게 노래를 좀 틀어야 되겠다. 좀 적적하다. 노래가 없으니까.
이거 선두가
근데 이거 레이저 AI도 보려나?
야, 이거 유대리님이죠?
예, 예. 선두 접니다.
아, 그래요. 아, 저 유대리님만 믿을게요. 고!
오,
가자, 가자, 가자,
오,
오, 멋있어,
가자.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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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멋있어.
아니, 죽여놔, 그냥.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아, 인질 다 쏴, 그냥.
다 쏴.
아이씨. 잠겼다, 잠겼다. 잠겼다, 잠겼다.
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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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오,
안 들어, 이씨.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죽은 거예요?
어. 이렇게 하는, 아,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이렇게 하는 거 맞아.
벌써 그거 맞아요, 이거? <laughs>
아,
죽여, 죽여, 그냥 죽여. 에이씨.
야, 멋있.
문 좀 열어봐봐요.
문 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머리 넘는데?
열 수 있어요. 열어요.
<laughs> 자,
뛰어보고 있을 것 같은데?
자, 경쟁자 한 명 없앴어요. 자, 들어갈게요. 이렇게 한 명씩 없애면 돼.
아, 누구죠, 이거?
누가 죽은 거예요?
힘들어.
누가 죽은 거야, 누구?
누구야, 이거?
그거 준 거야?
상이 죽었어요.
아, 승진이 죽었구나.
아,
야, 이걸 이렇게 시원하게 밟는다고?
<laughs>
아, 좀 멋있네.
야, 그냥 밟아버리네.
부비트랩을 만진 건가?
자, 선두. 유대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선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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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두.
가는 중, 가는 중.
이거,
야, 이거, 야, 뭐야, 이거. 아이씨. 와! 총 들었어, 총 들었어, 총 들었어.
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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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와, 이 새끼. 와, 씨.
와,
개 놀랬네, 진짜.
와, 이거 선 넘네, 이거.
아니, 갑자기, 오, 오, 갑자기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니, 아니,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분노했어, 분노했어, 분노했어. 아니, 아니, 아니.
분노했어, 분노했어, 분노했어.
워.
총 들고 있어. 총 들고 있어.
뒤에 뭐야?
총 맞았다고 바로 분노했어.
이거 뒤에 뭐야?
자, 문 좀 딸게요. 문 따는 중, 문.
이거 뒤에 뭐야? 이거 뒤에 뭐야? 뒤에 뭐야, 이거? 어, 마페, 어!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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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먹어, 이거. 야, 야, 먹어, 먹어, 야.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잠깐 기다려, 잠깐 기다려. 대기, 대기.
아, 우리 팀 하면 또 죽었어, 우리 팀.
와, 뭔데, 이거?
아, 대리님 킬해 주신다면서.
와. 아니, 아니, 저는 제 한 몸 살기도 바빠요. 알아서 사세요.
<laughs>
야, 한마디, 한마디 불안하네.
이거 competition이야, 이거. 아, 오케이. 그러면 우리 이러자. 이제 재밌게 죽은 사람들은 말하지 마요. 어때?
아, 마이크 끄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은 사람들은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산 사람들은 무섭게 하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다음 판부터 그런 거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마지막 남은 사람이 혼자 이 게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봐요.
한 B 정도 예상합니다. 쟤 너무 잘했어.
C 나올 것 같은데.
마이너스 나오는 거 같아.
마이너스 엄청 나올 것 같은데. 거의 한 E 아니면 F 나오지 않을까?
아니야. 내가 봤을 때 C, B.
아니, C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아니, 왜 뒤로 가? 아, 뒤로 가지 마. 아, 야.
그만.
야, 왜.
F.
아, F입니다.
야, 진짜 이거 학점도 F는 안 받았다.
어.
저 F를 안 맡았어요, 저기.
아, 뭐,
애들이 똑똑해요.
똑똑해.
예, 진짜.
총도 잘 쏴, 게다가.
이제 죽을만 하면 아무 말 안 하기.
그냥 바로
예.
가만히 있어야 돼.
마이크 끄죠. 네, 마이크 바로 끄죠, 그냥.
예.
자, let's go, let's go.
어디부터 갈래요?
집부터 가죠? 응.
오케이. 앞에 인질.
바로 앞에 있으니까. 오, 야, 야, 야.
어, 뭐야?
이럴 줄 알았다. 이럴 줄 알았다. 이게 spawn kill 당한 사람은 시작하자마자 오른쪽 한번 확인하고 가거든.
예, 알아. 이게 알아. 이게, <laughs> 오케이.
한 명 죽었다.
아, 이거 유대리님이지, 이거.
네, 맞아요.
아, 유대리님 잠깐 마이크 킬 수 있는 권한 한번 드릴게요. 진짜 너무 억울하시잖아요.
아, 개빡치네, 진짜.
새롭게 게임할 수 있는 기회를 줄게.
개빡친데.
아, 이게 spawn kill이구나. 어.
회생 안 돼, 얘네.
Spawn kill 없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죽여, 그냥 죽여. 다 죽여, 그냥, 씨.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오!
뭐 어디요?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군 다운. 잠깐만.
이거 우리 팀 하나 죽었어요?
아이고.
죽은 사람 유대인이에요?
이거 또 유대리님 아니야? 잠깐만. 어딨어?
아니, 또 초기 당하셨어?
또 유대인인데?
이거 리트할 기회 줄게.
어딨어?
리트할 기회.
어딨어?
이거 여기 계단 계단.
저기, 와.
왜 여기로 오셨어?
이걸 리트하죠, 리트하죠.
아, 진짜. 아, 잠깐, 진짜 미안한데, 리트 한 번만 하면 안 돼요? 진짜 미안해요.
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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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억울하죠, 이거.
너무 너무 불쌍하다. 너무 불쌍하다 이거.
이거 진짜 너무 억울하죠.
네.
아, 진짜 너무 억울해. 아, 진짜 이거. 죽은 사람들은 말하지 마요. 어때?
아, 마이크 끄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은 사람들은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이거 산 사람들은 무섭게 하게.
오케이, 오케이.
진짜 미안한데 리트 한 번만 하면 안 돼요?
네.
아, 진짜 너무 억울해. 아, 진짜 이거. 저희 정신 좀 차리게 농장 좀 갔다 올게요. 안 되겠습니다. 예, 기강 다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군기 잡으러.
아니, 유비 공기를 왜 잡아요 도대체?
군기 잡아야 돼, 이거. 에이씨.
아, 원래 신병들 군기 잡잖아요.
아,
신병 교육대 안 갔다 온 사람 있어, 지금 여기서. 누구야? 빨리 얘기해.
누구야? 미필, 미필.
미필 누구야? 거수.
접니다.
오케이, 확인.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 맵 혹시 야광 투시 안 가져오신 분 계신가요?
저 안 들고 왔는데.
네, 그럼
네, 다시 돌아갑시다.
아니에요. 더 빡시게 하겠습니다.
와.
없이 할 거예요.
아, 미쳤다.
9시간 타고.
이 맵은 그냥 다 싹 다 죽여버리면 돼요.
오우씨, 뭐야.
그냥 인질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이거 우리 클리어만 해보자.
자, 전멸, 전멸, 전멸.
감자님이 저 올라가기 전에 먼저 올라가서 죽어버렸어.
아 근데 상님이 진짜 얼마나 무서웠냐면 이제 그 처음에 이제 혼잣말 하다가 이제 노래도 부르고 아몰라 나왔어요.
마이너스.
아, 게임한 지도 10시간도 안 되는데 너무한 거 아니냐고 다들. 아, 어떻게 내가 1시간밖에 안 한 나보다 다 죽어 왜. 어. 어, 죄송해요. 뭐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른쪽 일로와, 너 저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근데 이 개새. 죄송합니다. 내 친구 내가 갈게. 아, 심창, 아니, 심창이래. 심청이도 아니고 뭐야. 아니, 심장 너무 두근두근거려. 네네네. 안녕하세요. 아, 차 바로 내 앞에 있었네?
아, 재밌다, 재밌다.
아, 미치겠다.
방패 들고 있었는데 갑자기 갈렸어. 누가 다 쏜 것 같아.
아, 나 너무, 너무 웃기다. 아니, 저기, 승준님. 그, 헤이! 이러면서 왼쪽으로 지나갔는데 그거 못 봤어요?
방금 한 마리 지나갔잖아요, 한 마리.
그 지나갔어요.
아 근데 여기 어떻게 기강 한 번 더 잡아요? 재밌다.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돈값 충분히 해. 사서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거 추천.